낙성대에서 개척교회를 할 때입니다. 지하에서. 근데 이제 개척교회 하니까 제가 가르쳤던 제자들이 모여들어서 졸업생들이 왔고 뭐 어른들이 좀 오니까 한 삼십 명, 사십 명 뭐 이렇게 모여서 지하 개척교회를 할 때예요. 조금 지나니까 한 오십 명 되던데 갑자기 얘가 아프다는 거예요. 어디 아파 하니까 달달 굴러요. 직장도 못 가고 계속해서 아파하길래, 그래서 동네 바로 맞은편에 있는 동네 아주 작은 병원은 아니고 그래도 한 중급 되는 병원인데 데리고 갔어요. 가니까 저녁에 너무 아프다 얘가 데려갔으니까 이 당직하는 의사가 지금 보니까 참, 어, 큰 의사 경험이 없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아마 갓 의사 된 분 같아요. 자기가 조사해보고 다 해보니까 아무 이상이 없대요. 아무 이상 없으니 그냥 데려가래요. 데려왔어요. 근데 아침에 이제 어떻게 했는데 막 저녁 내 아팠던 것 같아요, 얘는. 그게 또 이제 다시 아침에 한 열 시, 열한 시쯤 돼가지고 너무 아파니까 또 데려갔어요. 데려갔더니 어제 다 조사했지 않냐. 근데 이상 없다는데 자꾸 애는 아프다 하니까. 그래서 이 의사 선생님이 실수를 하려니까 얼마나 웃기게 실수를 하느냐면, 얘가 아픈 데는 아무 데도 안 나오니까 찍어보고 다 하니까 아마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정신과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그래요. 그때 이제 정신이 번쩍 들어가 제가 그랬어요. 여보, 의사 양반, 얘가 예수 믿는 애인데 정신과라니 그게 무슨 소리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얘 정신이 똑바로 내라고. 함부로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데려왔는데 계속 아프니까 할 수 없어. 자기 집에 전화를 해가 아버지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타향객지에 서울에 시골 아이가 여기 올라왔으니까 아버지는 언제나 마음이 찜한 거예요. 고생하고 하니까. 시골로 내려가자. 그래가지고 얘를 데리고 대구 경대병원에 간 거예요. 경대병원에 가니까 딱 조사들이 장폐쇄. 세상에 장이 폐쇄돼가지고 열이 오르고 막 애가 왔다 갔다 하고 죽을 지경인데 이거를 정신과로 모으는 거예요. 난 지금도 그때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열불이 나요. 그래서 얘 장을 삼십 센티미터 잘라. 장을 삼십 센티미터 잘랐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뭐 잘 모르면 모른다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솔직하지 못해요.
저는 이런 거 보면서 목회를 하면서도 뭐 어떻습니까 하면은 요만큼 알리고 나중에 이야기하면 또 한 껍데기 벗으면 양파 껍질 벗기듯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난 솔직하지 못한 걸 제일 싫어해요. 있으면 있는 대로, 내 모습 이대로. 이게 참 중요한데 그런 거 볼 때마다 굉장히 불편해요. 오늘의 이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서 점으로 이제 주인을 먹이 살리는 점치는 여종인데, 바울과 그 일행이 지나가니까 매일 따라다니면서 바울과 그 일행에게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성경대로 정말 바울과 그 일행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걸 너무 잘 알잖아요. 귀신 들린 게 귀신같이 알아맞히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그러니까 바울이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여러 날 동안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왔다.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현대의학의 의사들한테 이거 한번 갖다 대봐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거다. 그러나 이거 귀신이니 영적 세계를 접근은요, 현대과학이나 현대의학으로는 접근할 수가 없어요. 심리 상담하던가 정신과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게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맹점이에요. 영적 세계를 인정 안 하면 설명할 길이 없어요, 이 문제는. 여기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은혜를 받아야 이 세계가 열리고 보이는 거예요. 문제는 오늘날 각 교회들이 이 부분을 잘 알면서도 잘 오픈을 안 해요. 잘못해 놓으면 온갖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뭐 온갖 잘못된 뭐 은사주의 뭐 아니 괴상망측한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어쨌든 통제를 하면서 가는데, 갑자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을 지도를 잘못하면 답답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이단이 끌고 와가지고 이걸 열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영적 세계에 대해서 알지 않으면 사실은 신앙생활은 곁도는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청년 때 이런 거 읽으며 귀신이 나가고 고치고 이런 이야기 맞을까 이거? 솔직히 이야기해서 이거 뻥치는 건가? 여러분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참 고심을 많이 했던 사람. 내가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는 알쏭달쏭하더라고. 없다 하기에는 너무나 다르고, 그리고 맞다고 동의하기에는 또 너무나 먼 거예요.
아마 오늘날 이성적인 지성적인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오늘 내 이야기에 백 퍼센트 공감을 하실 겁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보면은 좀 묘한 성경 귀절이 나옵니다. 사울 왕이 엔돌에 신접한 여자를 찾아가, 우리로 이야기하면 무당 아니에요? 여기 나오는 무당을 찾아가 가지고 블레셋하고 싸움을 해야 되는데, 이 블레셋하고 싸움에서 어떻게 되겠냐? 너무너무 힘들고 하니까 이 싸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그런데 사울 왕은 전부 우리로 얘기하면 무당, 박수 다 죽여버렸다고, 박멸을 했다고요. 그런데 지금 자기가 너무 답답하니까 엔돌에 신접한 여자 무당을 찾아가는 이야기예요. 찾으러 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찾으라. 그러니까 엔돌에 신접한 여자가 탁 보고, 당신이 사울 왕이야. 당신이 다 죽여놓고 다 없애놓고 지금 무당 찾으면 이건 나 죽이겠다는 얘기냐? 이 말이잖아요. 이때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찌하여 죽이려 하느냐? 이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건대 벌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무엘을 불러내라는 거예요. 근데 엔돌에 신접한 여자가 사무엘을 불러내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엔돌에 신접한 여자가 사무엘을 불러냈는데 이 사무엘이 진짜 사무엘이냐? 아니면 귀신의 장난이냐? 이게요, 성경 해석 난제신학이에요. 성경 해석을 할 수 없는 성경 소위 난해 귀절이라 이거예요. 성경 난해 귀절이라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진짜 사무엘이 맞는가요? 아니면은 가짜 사무엘 귀신이 사무엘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근데 사무엘이 나타나가 내가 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떤 거예요? 예전에는 이거를 토론회를 해서 이 지금 신학자들께도 논쟁을 시켜보니까요, 한 사 대 육 대였습니다. 사는 진짜 무당이 불러냈지만 진짜 사무엘이 나왔다. 그 영이. 또 한쪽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것은 사탄의 역사로 사무엘이 나온 거다. 사 대 육. 지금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삼 대 칠로 자꾸 준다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대부분 그럴 거예요. 이게 진짜 사무엘이 나타났다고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귀신의 장난이 맞다고 생각하는 쪽이 더 강하거든요. 이게 사 대 육에서 삼 대 칠로 이제 점점 점점 이쪽으로 바뀌어 가거든요. 자, 여기서 성경을 보면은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성적으로 수납을 하거나 이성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성경의 귀절들이 많이 나와요. 열왕기 상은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중심인데 엘리야에게 까마귀가 그릿 시내가에 있는데 까마귀가 먹을 걸 갖다 줬다. 그 까마귀 굉장히 바빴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먹이를 줘야 까마귀가 물고 오는 게 한계가 있을 텐데 그걸 먹고 살았다? 과연 이게 가능한 것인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결국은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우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렸다? 진짜 내렸을까? 눈에 보이게 내렸을까? 여러분 어때요? 문제는 너무 고민하지 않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이걸 습관적 신앙이 아닌데 주일학교부터 그렇게 주입시켜 보니까 그렇게 그냥 세뇌된 것처럼 믿는다고. 문제는 한번 고민해보고 진짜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영적 세계가 열려지는 경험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엘리야? 엘리사 같은 경우에 한번 보세요. 갑절의 영감을 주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 열왕기하 삼 장에 보면은 모압 정벌하러 가다가 다 사막에서 죽게 생겼죠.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뭐냐 하면은요, 여기 혹시 하나님의 종이 없는가? 살아날 방법이 없는가? 사람도 가축도 다 물이 없어 죽게 생겼다. 그래서 물으니까 그 아주 골치 아픈 하나님의 종이라는 아주 골치 아픈 놈 하나 있습니다. 우리말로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도 하나님의 종이면 가보자. 그래서 엘리사 찾아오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수금을 타니까 사막에 이제 땅을 파라. 물이 나온다. 그게 말이 돼요? 사막에는 물이 없는데 아니에요. 팠는데 아침이 되니까 물이 나타나면서 모압 정벌하는 이야기. 성경에 보면 여리고 무너진 이야기, 요단강 건너가는 이야기, 홍해 갈라지는 이야기. 의심 없이 믿는 게 대단한 믿음인 것 같은데 어려서부터 이게 습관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거거든요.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 수많은 사건들, 수많은 것들을 너무 쉽게 받아들이고 한번 고민을 해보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거예요. 지난주에 내 대구에 제자들이 우리 목사님 은퇴하셨고 또 우리 한번 초청을 해서 기도회 갔어요. 갔는데 잘 맞췄어.
근데 밥을 먹는데 어떤 집사 한 분이 목사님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성경 해석을 한번 해주세요. 뭡니까 하니까 창세기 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다 했는데 이거 여성 비하 아닙니까? 할 말이 없어요. 내가 허허 웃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고 사람의 딸들은 누굽니까? 이래 묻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이거 답변할 사람 있나요? 잘 없어요. 근데 쉽게 다 믿는 거예요. 아, 그 뭐 그런 거 있어. 하나님의 아들들도 성경에 뭐 있고 사람의 딸도 있고. 근데 이분은 내가 보니까 여자 집사님인데 인생살이 굴곡이 많았던 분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도 까칠해요. 그냥 잘 안 믿어. 뭐 질문이 있는 건 여과 없이. 그래서 내가 웃으니까 답변해 줄 수 있냐고. 이것도 성경 난해 기절인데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설은 첫째, 타락한 천사가 하나님의 아들들로 표현한 거다. 두 번째, 아담, 하와 그리고 가인, 아벨 죽이지 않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그리고 다시 셋의 후손. 그래서 타락한 천사설, 또 하나는 셋의 후손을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그야말로 자기들 족보에 있는 사람들을 지칭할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을 했다. 사람의 딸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방 족속. 그 당시에 자기들이 보는 유대인 족속이 아닌 이방 족속들의 딸들은 사람의 딸들로 보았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오면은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고대하는 바, 바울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은요, 예수 믿는 우리를 이야기해요. 진짜 예수 믿고 거듭나고 구원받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 어려운 시대에 가장 힘든 게 뭐냐면요, 능력을 상실해 가고 있어요. 대부분 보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안에서 주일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잘 믿음이 자란 것 같은데 진짜 어려운 문제 딱 만났다. 믿음이 없는 거 똑같이 합니다. 난 그걸 보고 굉장히 당황할 때가 많았어요. 죽음이 우리 앞에 오고 여러 가지 진짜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에 신앙은 빛을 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하게 할 때 엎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대부분 보면은 가정사에도 어려운 문제가 확 들어오면 막 전체가 흔들흔들 할 때 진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원망 안 하는 거예요. 선교지에 나가서 일생 동안 후회 없이 선교했어요. 목회자로 큰 목회 못 했지만 후회 없이 일생을 던졌어요. 그럼 그거로 만족하고 족할 수 있어야 되는데 평가하는 것 때문에 스스로 불행을 자처하는 거예요. 난 그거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 그럼 일생 동안 뭐 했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고 일을 한 것이냐, 사람을 보고 한 거냐. 내가 사람을 의지했다면 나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 고백이. 우리는 오늘 이 땅에 살면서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 지금 자꾸 우리 한국교회 문제도 그렇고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이성종교, 지성종교로 자꾸 바뀌고 있다. 어려서부터 그냥 주일학교부터 그렇게 믿도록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그 진짜 믿느냐고 네 어려운 문제 이렇게 이야기하면 삶과 신앙은 다르게 바꾸는 거예요. 이단이 들어가 흔든다든가 아니면은 진짜 어려운 문제가 생겼다든가 자기 자신에게 큰 인생을 바꿔놓을 문제가 생겼다. 달라져. 다시 믿음이 뭔가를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인생의 어떤 고난이나 어떤 역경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어요. 언어학자들 이야기 들어보면 남자들은 대부분 보면 한 칠천 단어에서 한 만 단어 사용한다 그래요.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남자하고 다르니까 한 이만 단어 사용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피곤하지요, 남자가. 피곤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것도 여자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내가 학교 교사할 때도 보니까 저분은 정말 당나귀하고는 살아도 말하는 저 여인하고는 살 수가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 말을 한 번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한 만 단어나 칠천 단어에서 만 단어, 여자는 한 이만 단어. 그러니까 수다 떤다 그러잖아요. 근데 사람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들어요. 인간이 희한하다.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만 자꾸 들어가지고 모은다고요. 근데요, 진짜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어떤 변화가 오느냐? 깨달음의 은혜예요. 깨닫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나도 요즘 이제 지나온 내 목회 생활, 내 삶을 돌아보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난 내가 참 웃기는 게 큰 믿음이 있는 줄 알았는데 내가 정말 믿음이 정말 부족한 믿음이었구나. 나는 정말 누구보다 하나님을 리얼하게 만났는데도 내 생애를 돌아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지 내가 큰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었구나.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다면 그것에 더 깊이 깨달았어야 되는데 참 부족한 게 많았구나. 그럼 오늘 이 이성적으로나 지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 수많은 일어나는 일들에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이냐. 우리가 정말 예수의 이름으로 그 치유가 나타나고 역사하는 것인가? 잘 안 믿어요. 의사 선생님 이야기가 훨씬 힘이 있어요. 암투병 해봐요. 의사 한마디에 기분이 왔다 갔다 하고 죽느니 사느니 한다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부딪히면요, 신앙이라는 자체가 별거 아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왜 그러냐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많은 거 그냥 어려서부터 자동으로 믿도록 만들어 놓은 신앙 아니라 이거예요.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다른 세계가 열려지는 놀라운 세계를 보게 되면 무엇에 큰 변화가 오느냐. 가장 큰 변화는 나 하나님 앞에 이러면 안 되는데, 난 적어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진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약속을 붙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 어려운 세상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기적과 구원의 놀라운 복음을 선포하시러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예수를 우리는 너무 쉽게 성경적으로 접근을 시켜서 다 주일학교부터 그렇게 만들었어요. 어제는 우리 손자놈 계속해서 감기 걸리니까 할매가 주여 고쳐주세요. 지금 이제 이십육 개월 덜 됐는데 이십오 개월짜리 주여 고쳐주세요 했더니 주여 고쳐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할비도 같이 고쳐달라고 기도해봐라 했대. 주여 할비는 안 고쳐주려고. 계속 자기만 고치라고. 그, 저 엄마도 계속 감기 기침하니까 내 엄마도 애라니까. 아니 자기만 고쳐주세요. 계속 그 말만 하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 타인에게 한번 넘어가는 거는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오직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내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해라. 자기 몸만큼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걸 이루었다 하거든요. 오늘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신앙생활합니다. 착각하며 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 앞에 얼쩡거리고 있는 지하철에 나가보거나 해요. 이단들 줄서가 있는 거 오면서 보지 않습니까? 무료 성경 공부니 뭐니 해가 다 볼 때마다, 야, 우리가 진짜 예수를 믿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의 세계를 눈을 열어 보게 되면 그분 앞에 엎드리고 그분의 은혜를 입고 그분의 사랑을 받아야 이 세상의 삶이 모든 것들이 변하는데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구나. 많은 사람들 여기 있다가 보면은 낮에는 별 사람들 다 상담하러 와요. 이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고 많은 분들 옵니다. 제일 힘든 분들이 뭐냐면요, 우울증 환자나 공황장애자들이 많이 와요. 심지어는 중직자도 많이 와요. 근데 내가 이분들한테 꼭 이야기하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삶을 바꾸시오. 생활하는 삶의 패턴을 바꾸시라. 그리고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는 정신과 의사하고 우울증 약 먹고 다 하시라고. 그러나 그것을 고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 머릿속에 뇌의 회로가 잘못 길을 내가 그런데 환청이 들리거나 아니면은 막 충동적인 게 일어나는 거. 근데 또 희한하게 참 보면 공황장애 앓는 사람들 중에 천재가 많더라고. 천재적인 시를 쓴다든가 아니면 어떤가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세계를 보는 거거든요. 제가 전에 한번 보니까 그 꽤 유명한 작가인데 자기 공황장애가 너무 심해가지고 신호등 건너려고 한 시간 반을 왔다 갔다 했다 하더라고요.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어떻게 됐고 뭐 요단강 건너고 홍해가 갈라지고 막 죽은 자가 살아나고 뭐 이런 것들은 너무 쉽게 생각해서 그냥 믿도록 만들어놨. 주일학교부터. 여기에 진짜 고민을 하면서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다는 걸 다시 재확인하는 것이 구원받을 때 성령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없다. 이게 없어서 그냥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예수 믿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뭔가가 하나님의 역사나 하나님의 능력은 그것은 본인이 믿는 것이 아니고 믿도록 만들었는데 그 안에 함몰된 거예요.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예수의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고 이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 땅끝까지 미치고 변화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깨닫고 최선을 다해서 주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